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로 팔 절, 어, 지난주와 같은 성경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로 팔 절 백사십사 쪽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디모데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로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우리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온 국민이 또 세계가 불안한 가운데 있습니다. 특별히 치료하는 의료진을 통해서 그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고 환자들이 속히 치유되고 완치되게 하여 주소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속히 퇴치되어서 기쁨으로 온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며 다시 활기찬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시는 말씀이 위로가 되고 치유가 되고 회복이 되고 능력이 되고 승리하는 축복의 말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어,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은혜 받읍시다. 새로워집시다. 조금 더 참고 우리 인내합시다. 좋은 날이 속히 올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공생애를 오 대 사역이라고 하죠. 복음, 치유, 전도, 제자, 구원.
아, 복음은 천국 복음을 말하죠. 예수님은 천국에서 살고 오셔서 아마 천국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죠. 그래서 너무 천국이 좋으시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한 복음이 회개하라. 뭐가 갖고 왔다? 천국이 갖고 왔다. 천국에서 살고 오셨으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 소식 전하려고 아, 오신 거죠. 오늘 요한복음 삼 장은 이제 구원 사역장이라고 하죠. 중생이 나오고 영생이 나오고 거듭남에 대한 비밀이 이 말씀에 오늘 예수님께 소개합니다. 일 절에 보면 니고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하는 바리새인이며 유대인의 지도자 니고데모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이 니고데모의 관심이 뭐냐면요, 이 절에 보면은 아, 당신이 행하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하고 그 표적에 대한 관심, 이적, 기적, 문제 해결, 여기에 오늘 이 니고데모에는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관심은 그게 아니에요. 오늘 이 절에 보면 뭐라고 그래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표적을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은 표적 얘기를 안 하고요. 뭘 얘기하셔요? 거듭남에 대한 얘기예요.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다. 예? 또는 오 절에는 들어갈 수도 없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다. 예? 예수님의 관심은 하나님 나라, 이게 핵심이에요. 이 땅에 오신 목적도 하나님 나라 전하러 오셨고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서는 거듭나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다는 게 이게 예수님의 관심이요 핵심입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하고 아주 확실하게 결론을 내립니다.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가면은 말짱 꽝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 교인을 두 가지로 나눕니다. 육 절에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건 영이다. 육으로 난 사람이 있고 영으로 난 사람이 있다. 예수님이 보실 때는 두 사람의 교인, 두 종류의 교인이요. 이거 두 종류로 분류합니다. 뭐예요? 어? 육으로 난 사람이 있고 영으로 난 사람이 있다. 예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본 게 아니에요. 잘났냐 못났냐 본 게 아니에요. 학벌이 있느냐 없느냐, 배웠냐 못 배웠느냐, 재산이 많으냐 부자냐 가난하냐, 신분이 높으냐 낮으냐, 여기에 관심이 없어요.
육으로 난 사람이냐 성령으로 난 사람이냐, 여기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육으로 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또 영에 속한 사람이 있단 말이죠. 거듭난 사람이죠. 이 사람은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팔 절에 의해서 바람이 임의로 불매 그 소리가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 함께 다시 함께합니다. 육으로 난 사람과 성령으로 난 사람. 두 번째, 지난주에도 그 제목이었는데요. 똑같은 제목인데 오늘 두 번째입니다. 자, 지난주에 성령으로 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첫 번째 가르쳐드렸죠. 어, 말씀드렸죠. 어, 타인이 인정하는 사람. 두 번째는 소리를 들으면 아는 사람. 성령의 사람은 기도 소리 들어보면 안다. 말소리 들어보면 안다. 성령으로 난 사람은 열매를 보아 안다. 그리고 성령의 사람은 이단의 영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다. 오늘 두 번째 날입니다. 어, 첫 번째 성령으로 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욕망으로부터 자유를, 어, 자유로운 사람. 성령으로 난 사람은 욕망으로부터, 목마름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이다. 성령의 사람은 요한복음 칠 장으로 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 성령으로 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요한복음 삼 장, 칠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 명절 끝날 곧 끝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할렐루야. 삼십구 절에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다. 그래서 성령을 받은 사람, 성령의 사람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 그런 거예요. 성령에 난 사람은요, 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사람을 성령으로 난 사람이라 이 말이에요.
성령으로 난 사람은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르는 사람. 함께합니다. 생명수가 배에서 흐르는 사람은 욕망과 목마름에서 자유하는 사람이다. 배에서 생수가 흘러나오는 사람은요, 욕망에서 자유하고 목마름에서 자유함을 얻어요. 생수로 말미암아 욕망이 제어되고 생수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흐르는 거로 목마름이 해결되는 자유로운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자, 건수는 어디서 나오죠? 땅 속에서 나오죠. 그러면 생수는 어디서 나와요? 바위 속에서, 암 속에서 나오죠. 그러면 심층수는 어디서 나와요? 바다에서 나오죠. 그러면 오늘 생명수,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수, 성령의 난 사람에게 주시는 생명수는 어디서 나와요? 예? 어디서 나와요? 아니, 이렇게 어디서 나오냐고요? 배에서 나오죠. <laughs> 배에서 나와요. 성도의 배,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배에는요, 생수가 퐁퐁퐁퐁 흘러 올라. 그래서 욕망을 이길 수 있고 목마름이 해결돼요. 자유를 누려요. 할렐루야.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뭐가 배부를 것이요? 배가 부를 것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가 부를 것이다. 왜 배가 불러요? 배가 생수가 가득 찼어요. 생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윗이 고백을 하잖아요. 시편 삼십, 이십삼 편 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고 오 절에 뭐예요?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안에서 생수가 넘칩니다. 그래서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고 고백하잖아요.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다음 장에 보면은 이제 우물가의 사마리아 여인이 목마른 병에 걸려서 예수님을 만나죠. 다섯 남편, 여섯 남편을 만나도 그 목마름을 해결하지 못하고 그 헤매고 우물가에 왔는데 예수님을 만남으로, 예수님 만남으로 그 목마름을 해결받고 여섯 번, 일곱 번째 되는 예수님을 만남으로 나의 참된 신랑 예수님 만남으로 나는 목마름이 해결됐다고 막 마을에 내려가서 막 잠자는 사람들 깨우면서요, 생수가 넘치는 기쁨을 전하잖아요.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이 마리아, 사마리아 여인을 만날 때 뭐라고 얘기하셨는가? 사 장 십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르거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복음성가에 보면 우물가의 여인처럼 있죠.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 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채워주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많고 많은 사람들이 찾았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주 안에 감추인 보배 세상 것과 난 비교할 수 없네. 주님 채워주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주 안에 감추인 보배가 뭐냐? 바로 생명수를 말하죠. 할렐루야. 사도 바울의 경건의 능력의 비결이 뭐냐 하면 그 안에 생명수가 가득 찬 거예요. 그래서 생명수가 가득 찬 사람의 삶은 어떤 삶이냐? 경건의 능력의 비결이 바로 그 안에 있어요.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니라. 생수가 넘치는 오늘 사도 바울은 내 안에 부족함이 없는 자족함이 없고 모자람이 없고 욕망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경건의 능력이 그 안에 가득 찼다는 거예요. 십일 절에 보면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그래요. 생수가 충만하면 자족함이 됩니다. 현실에 만족하는 삶. 그래서 자족하는 자만이 경건의 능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부족하면 경건할 수가 없어요. 모든 것에 만족해야 경건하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그는 자저, 자족의 의식이 있었고 늘 그 안에 충만 의식이 있었다. 충만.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그 배부르고 배고픔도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자족하는 걸 배웠다. 충만 의식을 배웠다. 충만 의식이라는 것은요, 있는 것만으로 생각하는 것. 있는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궁핍 의식은 뭐예요? 없는 것만 생각하는 게 궁핍 의식이에요. 그러나 생수가 가득 차면 궁핍 의식이 아니라 충만한 의식이 가득 찬단 말이에요. 우리 성도님 모두 배에서 생명수가 흘러 넘쳐서 욕망과 목마름을 해결받고 자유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성령으로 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사람입니다. 성령으로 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떠올라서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보혜사, 위로자라는 뜻이에요. 변호사, 중보자 그런 뜻이거든요. 때를 따라 보호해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성령님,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뜻, 그때 해야 할 일, 가야 할 길, 해야 할 말, 이거를 생각으로 인도해 주시는 성령님의 지혜라 주신단 말이에요. 경우에 따라서는요, 미래 일까지도 알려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아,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까지도 알려주시는 성령님. 그럼 어떻게 우리에게 성령께서 가르쳐 줍니까? 생각으로 가르쳐 주세요. 십사 장 이십칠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아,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그 생각은 두 종류입니다. 영의 생각. 영의 생각은 말씀으로 하십니다. 말씀으로 생각이 나게 하셔요. 육의 생각이 또 있죠. 그래서 내 생각은 육의 생각입니다. 그럼 성령의 생각은 어떤 생각이야? 생각이냐? 오늘 이 말씀 읽은 것처럼 편안한 말씀을 주실 때 생각이 떠오르면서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다시 읽어볼까요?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걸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걸 생각나게 하리라. 어떻게 생각나게 합니까? 편안한 생각을 주셔요. 생각 가운데 편안이 같이 와요. 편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은요, 편안을 함께 주시는 것은 성령의 생각이에요. 고요하고 은혜롭고 부드럽고 세미하면서 감동하고 감화스럽게 오는 생각. 이것은 성령이 주시는 생각이에요. 근데 육의 생각은 어떤 생각이에요? 육으로 오는 것은요, 두려움과 근심이 같이 옵니다. 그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것은 영의 생각이나 육의 생각인 거예요. 그래서 영의 생각할 때는 순종하고 육의 생각은 물리치셔야 돼요. 신앙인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충전식 신앙이 있고요, 접속식 신앙이 있어요. 충전식은요, 시간마다 성령이 떨어져 갖고 성령 충만, 재충만을 받는 그런 사람이고요. 접속된 신앙은요, 아, 이십사 시간 늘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 하는 그런 성도, 이런 신앙은요, 접속된 신앙이에요. 어? 배터리가 계속 껴있는 상태입니다. 예수님 앞에. 그래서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으면은 그 열매가 나오듯이요, 이십사 시간 가지에 딱 붙어 있으면요, 열매가 계속 이 생명수 흘러가잖아요. 음. 할렐루야. 그래서 십오 장에 넘어가 보면 이제 그 말씀이 나오잖아요. 포도나무가, 그죠? 바로 이제 이어서, 아, 포도나무 얘기가 나와요. 십오 장 육 절로 팔 절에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밖에 버리오, 가지밖에, 가지처럼 버리오죠. 마르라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 불에 던져 사르니라. 내가 너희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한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가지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예수님의 붙은 가지, 생명수가 계속 가지로 흘러가잖아요. 그러니까 열매가 막 나와서 열매가 나오고 제자의 열매, 영광의 열매가 나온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세 번째, 성령으로 난 사람은요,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입니다.
성령으로 난 사람은요, 오직 어떠한 일이라도 목적은 영광, 하나님의 영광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십육 장 십사 절, 십육 장 십사 절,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겠습니다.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는 자. 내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 희노애락, 이것은 모두 하나님께 어떠한 것이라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에요. 기쁜 일이나 슬픈 일이나 좋은 일이나 그냥 다 그걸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이 사람이 성령으로 난 사람이에요. 고난과 연단과 역경과 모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고 하나님을 인정해버리는 거예요. 고난과 역경과 환난이 와도 하나님 참 잘하셨습니다. 하나님 잘하셨어요 하고 박수치는 사람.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은요, 어떤, 언제 나타나냐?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영광이 와요. 그냥 마지막까지 하나님 붙들고 바라봐야 영광을 볼 수가 있어요. 도중에서는 안 보여요. 끝까지 가야 돼요. 고난과 환난과 역경 가운데서 영광을 보시려면요, 도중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가셔야 돼요. 영광, 하나님의 영광은 결단, 마지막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나게 돼 있어요. 베드로는 지식으로 충만했을 때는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어요. 근데 베드로가 성령 충만을 받고 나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거꾸로 십자가를 지고 순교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스데반은 돌이 날라올 때 돌을 보지 않았어요. 위를 보고 하나님을 봤어요. 사람들을 보지 않았어요. 위를 보고 하나님을 봤어요. 그때 하나님의 영광을 본 거예요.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영광을 보여주셔요. 함께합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사람이 안 보여야 한다. 예, 여러분, 사람이 자꾸 보이면 영광을 볼 수가 없어요. 사람을 보지 말고 위를 봐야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어요. 사람, 환경, 역경을 보지 말고 섭리하시는 하나님만 보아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 성령으로 난 사람은 첫째, 욕망으로부터 목마름으로부터 자유함을 누리는 사람. 성령으로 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나 생각으로 말씀으로 통해서 인도와 지도를 받고 말씀의 생각으로서 지도와 인도를 받는 사람.
성령으로 난 사람은 오직 희노애락 어떤 것에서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 할렐루야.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난, 지금 역경, 이것을 보지 마시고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기도와 찬양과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전화위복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환난을 축복으로 갚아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고난의 때에 각처에서 기도와 찬송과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고난은 내게 유익이라 한 다윗같이 신앙의 한 단계가 성장하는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전화위복의 하나님을 체험하는 축복의 기회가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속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이 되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배당에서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 돌리고 영광을 돌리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건강을 지켜주시고 행복한 한 주간이 살아갈 수 있도록 성도들 가정 가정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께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찬송.